C키 누르면은 튜토리얼 코드가 불러와지게 되는 것이죠. 이런 방식은 이 확장 명령 블록을 이 코드 작성기 확장에서 직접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world에 미리 포함시킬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한 거예요. 따로 불러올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. 마인크래프트 make code에는 사용자 확장 명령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확장이라는 것이 등록된 게 아니면은 유알엘 주소를 직접 붙여 넣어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. 이때는 메이크코드 튜토리얼 프로젝트에다가 넣어버리면 됩니다. 영상 설명란에 깃허브 페이지 있습니다. 자, 일단 브라우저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복사를 하고요. 자, tutorial이 시작됩니다. 그죠? 자, 이 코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tutorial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빌딩에 확장 명령이 포함된 것을 볼 수 있죠. 자, 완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빌딩 확장 명령 블록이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마인크래프트 게임상에서는 어떻게 할까요? 사용자가 아무런 동작 없이 C키를 누르는 것만으로도 그 tutorial이 뜨게 한다면 이 방법을 써야 됩니다. 바로 education json 파일을 사용해야 됩니다. 마인크래프트 education world 폴더로 이동하세요. 내가 현재 플레이하는 world를 확인해 주고요. 자, world 아이콘을 확인하면 더 정확하겠죠. 자, 여기 education json 파일이 있습니다. 아, 만약에 이 파일이 없다면 그냥 만들어주면 돼요. 새로 만들기, 텍스트 문서. 자, education 닷 제이슨. 자, 그리고 이 파일을 열어서요. 요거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죠. 저장하고요. 여기에 어, 디폴트 값이 요렇게 이 주소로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. 이게 바로 그 tutorial 코드의 주소인 거예요. 자, 그러면 그 마인크래프트 world를 플레이해서 C키를 누르면 바로 이 tutorial 코드가 불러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이런 방식이 귀찮다, 아니면 나는 특정 조건에만 이 코드를 불러오고 싶다면 command block을 활용한다거나 엔피씨를 사용하면 됩니다. 아, 바로 이 명령을 쓰면 되는 거죠. 자, 이거 복사해서요. command block 놓고 버튼 놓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명령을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것 같지만 tutorial 코드가 불러와져 있고요. 여기에서 C를 누르면은 그 tutorial 코드가 나옵니다. 자, 이 방식은 똑같이 엔피씨에서도 할 수 있어요. 엔피씨 summon하고 world builder 명령을 추가합니다. 붙여넣고요. 버튼 이름 지었고요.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역시 그 명령어가 실행이 되면서 C키 누르면은 tutorial 코드가 불러와지게 되는 것이죠. 이런 방식은 이 확장 명령 블록을 이 코드 작성기 확장에서 직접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world에 미리 포함시킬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한 거예요. 따로 불러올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. 자, 원리는 뭔가요? GitHub repository에 일단 building extension, 이 확장 블록을 먼저 만들어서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이 확장을 tutorial로 불러오는 이 repository가 또 필요합니다. 이 markdown 파일이 바로 tutorial에 대한 내용이에요.
이 튜토리얼 만드는 것은요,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죠. pxt json 파일에는요, 제가 어떤 소스에서 가져오는지에 대한 정보가 여기 나와 있네요.